회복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요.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성문은 불탔어요. 백성들도 힘들게 살고 있어요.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금식하며 눈물로 기도했어요.
흑흑, 하나님, 모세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기억하셔서 우리를 다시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세요.
10과 회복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요. 반짝반짝 말씀 기도손 만들기 즐겁게 시작해 볼까요? 출발!
하나바이블 성경 공부 시간.
10과 회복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요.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성문은 불탔어요. 백성들도 힘들게 살고 있어요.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금식하며 눈물로 기도했어요. <laughs> 하나님, 모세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셔서 우리를 다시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세요. 여기 성벽이 불타고 있어요. 우리 성벽이 불타는 모습을 스티커로 한번 붙여볼게요. 성벽을 생각하며 두 손 모아 기도하는 느헤미야의 손을 붙여볼게요.
10과 줄긋기를 하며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 보아요. 우리 친구들이 두 손을 모아 기도하고 있어요. 바로 하나님의 회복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가정에서 한번 읽으며 같이 해볼게요. 누구야? 느헤미야는 모세에게 회복을 약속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이루어 달라고 기도했단다. 기도할 때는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어 주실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을 꼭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지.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들고 기도하자. 우리 가정에서 함께 오늘의 말씀을 읽어주시고요. 자녀들을 축복하며 이름을 넣어 함께 기도해 주세요. 함께 기도해 볼게요. 하나님 아버지, 느헤미야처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 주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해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